244번부터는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 이게 문제죠. 이 문제를 인식했으면 이제 해결 방안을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So what, so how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실제 이와 같은 문제 출제되었죠. 자, 이와 같은 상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A. 마이너스 기록했다. 이것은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이죠. 적자 결산 발표했습니다. 역시 내 눈앞에 펼쳐져 있죠. 자, C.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답니다. 역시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이죠. 그럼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여러분들이 빨리 인식을 해야 합니다. Why죠. 즉 현상이라는 얘기입니다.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so what, so how 이렇게 연결해 달라는 거죠. 이럴 경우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 1번을 보세요. 자동차 판매 부진이 심하구나. 이것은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을 다시 한 번 더 되짚는 진술에 불과하죠. 2번 미래가 보인다. 3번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4번 주식을 사서는 안 된다. 5번 주식을 사야 한다. 그러면 4번과 5번은 구체적인 행동 방향이죠. 옳든 그르든 행동 방향을 제시하고 있죠. 2번과 3번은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습을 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거죠. 생각이 해석이죠. 그래서 하늘 비우산, 생각 행동 결과 이와 같은 프레임을 익히면 이와 같은 문제풀이가 아주 쉬워집니다. 자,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다. 그러면 나는 비가 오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 나는 무엇을 챙겨야 할까? So what이죠. 우산이죠. 그래서 생각, 행동, 결과, 하늘, 비, 우산 서로 연결해서 사고해주면 이와 같은 문제풀이 아주 쉬워지죠. 답은 1번이죠. 245번. 자, 그래서 무엇이지 하는 것은 so what이죠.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246번. 그래서 어떻다는 거지? 역시 so what이죠. 247번 보세요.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늘고 있다. 자, 흰머리 있는 분 어떻게 하고 있니? 하고 묻고 있죠. 그러면 so how죠. 248번 NCS 예시 문제입니다. 자, 이와 같은 그림을 통해서 무엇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볼 수 있겠나. 칼로리 섭취량을 줄인다. 이것은 음식을 적게 먹겠다는 얘기죠. 체내 불필요한 축적물 제거한다. 이것은 운동을 해서 불필요한 축적물 태우겠다는 얘기죠.
칼로리 소모량 증가시킨다. 일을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하면 이와 같은 것을 기대할 수 있죠. 그럼 결국은 어떻게 하면 살을 빼는 것이 가능할까? 이것이 잡히는 거죠. 249번. 자, K는 성과를 내는 영업사원이랍니다. 그러나 하지만 부족한 점이 있답니다. 뭐냐면 서류 작업에 조금 부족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팀원들과 다툼이 생기고 있답니다. 이런 경우 해결책은 뭘까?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보세요. 자, 적합 해결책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누구에게? K에게. 자, K는 서류 작업 능력이 부족하죠. 이 사람에게 너 서류 작업 빨리 해라 하고 강력하게 요구하면 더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합한 해결책이 아니죠. 2번 보세요. 서로 찾아보기로 한다. 이것은 협업관계죠. 그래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겠다는 겁니다. 좋은 방안이죠. 자, 프로세스 정밀 분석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앞에서 됐습니다. 자, 4번 서류 작업을 잘하는 직원 옆에 앉혀놓으면 보고서 배우게 되겠죠. 역시 협업관계죠. 그래서 답은 1번이죠.